칠흑 같은 밤 역대기 이십이 장에서 답을 찾다. 유다 왕 아하시야 외삼촌 요람과 길르앗 라못 전투에 참전합니다. 친할아버지 여호사밧이 참전하여 죽을 뻔한 역사의 교훈을 잊고 어리석은 연합을 반복합니다. 예후의 쿠데타, 악한 아합 가문이 진멸됩니다. 아합 집으로 문병을 갔던 아하시야는 사마리아로 도망치지만 죽임을 당합니다. 한 왕은 목숨을 부지하려 예루살렘 밖으로 나갔다가 죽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왕 예수님은 성문 밖 십자가로 나가 죽으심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죽음을 가져가시고 그분의 생명을 내어주신 구원의 왕이십니다. 예수님과 연합하십시오. 아합의 딸 아달랴가 모든 왕자를 죽여 다윗의 씨를 끊으려 했습니다. 다윗의 등불은 이제 꺼지는가? 아닙니다. 유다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조카 요아스를 구해 성전에 숨깁니다. 같은 가문에서 한 여인은 진멸을, 한 여인은 보전을 택했습니다. 아달랴처럼 악의 병기가 되어 진멸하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여호사브앗처럼 스스로를 경건하게 하여 생명을 구원하는 의의 병기가 되십시오. 당신의 구별된 선택이 다윗의 등불을 밝힙니다.